자, 게, 생간장, 게장 먹으면 알레르기가 있어요. 키토산 섭취해도 될까요? 이거는 이제 알 수가 없어요. 섭취해도 될지 안 될지는. 저분이 이제 게장을 먹으면 알레르기, 저게 어떤 의미냐 하면, 게장은 단백질이잖아요. 살코기 이렇게 먹으니까. 그 단백질들이 또 저렇게 알레르기, 아까 제가 단백질은 면역 반응을 잘 일으킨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런 개념입니다. 근데 저 먹었던 게장 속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소화가 충분하게 다 됐잖아요. 다 아미노산으로 바뀌었잖아요. 그럼 알레르기 반응 안 일어납니다. 뭐가 문제냐면, 게장의 알레르기 반응은 게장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들어가 가지고 알레르기가 일어나는 겁니다. 즉 그 이야기는 뭐냐면 단백질이 소화가 안 된다라고 하는 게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장누수가 있어서 저런 소화가 안 된 단백질이 들어간다, 이런 상황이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알레르기가 일어나는 겁니다. 키토산은 단백질이 들어있는 게 아닙니다. 단백질 싹 제거 다 하고 빠져나온 키틴질을 가지고 키토산을 다시 가공해서 만들어내는 이런 과정으로 키토산이 만들어지는 건데요. 키토산에는 단백질이 들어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알레르기가 일어나지 않습니다, 사실은. 근데 모르잖아요, 또. 그래서 키토산을 일단 먹어보는 겁니다. 최소양으로 뭐 한 알 정도. 먹어보고 아무렇지도 않으면 늘려가면 되는 거죠. 방법은 그렇다. 근데 난 잘 모르겠다. 그러면 저희들한테 전화를 주셔서 나 알레르기 나는 사람인데 키토산 먹어봐야 먹고 싶은데 테스트 한번 해보자. 그러면 이제 캡슐을 몇 캡슐을 보내드립니다. 그렇게 해서 먹어보고 별 문제 없으면 또 드셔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죠. 어쨌든 지금 저분 알레르기 일어난다, 저 의미가 어떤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거냐면은 소화 안 된다, 단백질 소화. 예. 그 다음에 장누수가 있다. 이게 이제 그래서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소화를 잘 되도록 하는 거 먼저 하고요. 그 다음에 장누수를 해결을 봐야 되고요. 이렇게 하면 좀 괜찮을 수가 있겠죠. 여러분들 뭐 게장 말고도요, 돼지고기 먹고도 알레르기가 일어나는 사람이 있고, 또 뭐 콩 종류, 땅콩 뭐 이런 거 먹고도 알레르기가 일어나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게 다 대부분 단백질이다. 단백질 소화가 잘 안 돼서 그렇다. 소화를 잘 되도록 하는 것이 그래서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.